고려거란전쟁 십팔 회 리뷰. 강감찬이 현종에게 내쳐지자 일부 호족들이 자신들의 편에 서달라 청하러 찾아온다. 이들의 부탁을 거절하는 강감찬. 자신이 현종의 뜻을 반대한 이유는 지금은 때가 아니라서라며 강감찬은 그때가 되면 호족을 치는 것에 앞장설 것이라 말한다. 김은부는 당장 조정을 돌아가게 하려면 전란 중에 죄를 짓고 사직한 용서를 받은 관리들을 복직시켜야 한다고 주장한다. 현종은 옳은 방법이 아니라 만류하지만 거란 황제를 기만한 방법은 옳은 것이냐며 지금은 이 방법밖에 없다고 현종을 설득한 김은부. 조정에서 벌어지는 일을 알게 된 강감찬은 고려에 반역한 죄인들과 개혁을 하려는 거냐며 김은부를 찾아 강하게 만류한다. 죽어 마땅한 자들을 이용하려는 것뿐이라는 김은부. 강감찬이 썼던 기만전술을 얘기하며 김은부는 호족개혁을 위해 지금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겠다고 한다. 원정왕후마저 현종의 호족개혁 뜻을 막고 김은부와 그의 딸을 내치려 강감찬에게 김은부의 비리 사실을 흘린다. 김은부가 공주절도사로 있을 때 호족들의 자식을 징발에서 빼준 사실을 알게 된 강감찬. 사실 확인을 위해 김은부에게 묻자 당시엔 호족의 도움을 받아야 하기에 타협할 수밖에 없었다는 김은부. 또 한 번 군기를 무너뜨린 자를 용서하신다면 고려군 전체가 동요할 것이라는 강감찬. 이에 강감찬은 김은부를 파직시키라며 현종에게 더 이상 죄를 덮는 것은 안 된다 말한다. 장수들의 명예를 지켜줘야 한다며 계속해서 바른 말을 하는 강감찬. 현종은 자신의 뜻을 꺾으려는 강감찬을 미워할 수도 없고 설득할 수도 없기에 돌아가라 명한다. 돕진 않더라도 제발 가로막지는 말라는 현종. 이번 일에도 현종의 부탁을 들어주지 않고 김은부의 탄핵 상소를 올린 강감찬. 대신들 앞에서 김은부의 비리가 밝혀지자 대신들은 처벌의 목소리를 높인다. 자신의 앞길을 가로막는다는 생각에 분노로 가득 찬 현종은 강감찬을 찾는다. 강감찬의 목을 조를 기세로 다가선 현종. 차마 목을 조르진 못하고 경고의 말을 전한다. 당장 개경을 떠나시오. 다시는 내 눈앞에 나타나지 마시오. 강감찬에게 쏟아내지 못한 분노는 말을 타고 분노의 질주로 이어지는데 수레를 피하려다 낙마사고를 당하는 현종.